안녕하세요, 먹등입니다. 마라탕을 먹기 위해 오늘은 중국까지 왔습니다, 여러분. 어때요? 빵이고요. 오늘은 중국에서 마라탕을 시키면 얼마가 나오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고추는 추가 메뉴로 2위안입니다. 현지에서 먹는 이 마라탕의 맛 정말 비교도 안 될 만큼 맛있습니다. 두부 2개 2.59원, 야채와 버섯 합쳐서 5.18원, 지치 2개에 3.11위안, 감자 50g에 2위안, 또야 50g에 2위안, 계란만두 2개에 2.59위안, 새우완자 2개 3.12위안, 넓적 당면 50g에 2.44위안, 홍차는 2개에 3.13위안. 그래서 총 얼마냐고요? 계산을 해보자면 한국 돈으로 577원 되겠습니다.